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의 날로 구별해서 이렇게 주의 전에 함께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장하셔서 말씀이 온전히 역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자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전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함께 드린 이 귀한 예배에 은혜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의 본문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에서부터 오십육 절까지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왜 여기에는 말이 없지? 왜 여기에는 들리는 소리가 없지? 인간의 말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게 기록된 부분처럼 저는 느꼈습니다. 인간의 대화가 있다면 오늘 본문 중에 바로 이 부분일 것이에요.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누가복음의 이 부분은 다른 복음서들과는 현저히 다른 느낌으로 기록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여기는 말이 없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여기는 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의 기록에는 인간의 소리가 없는 것처럼 기록해 놓았습니다. 마가복음은 더 상세히 기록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어주는 주라. 여기는 말이 더 많습니다. 인간의 소리가 더 많이 들립니다. 요한복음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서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이런 다른 복음서의 그 기록과는 달리 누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누가복음의 기록에는 빌라도의 존재 자체가 극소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들의 말은 그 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말이 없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엄숙한 순간인가, 정말로 엄청난 순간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로 새삼 느끼게 합니다. 왜 이 순간이, 이 순간이 그렇게도 중요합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인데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의 근본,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어떻게 우리가 알고 갖고 있느냐? 그분이 내 죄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그 값으로 저런 죽음을 죽으시고 죽으셨다는 그 사실, 그 죽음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가장 귀중한 부분입니다. 온 인류의 죄의 대가를 치러진 희생 제물이에요. 요셉과 그 여인은 바로 그 제물로 되시고 제물의 결과로 나타난 예수님의 죽음의 몸을 그 앞에 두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지만 그 제자들보다 우리가 더 잘 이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는 십자가의 이야기를 제자들은 그 현상에서 도저히 알아듣기가 어려웠습니다. 또 그렇게 이해하고 싶어 하지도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그 내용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때 주님의 죽으심과 십자가를 우리는 알고 그것을 대합니다. 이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요셉과 여인들은 과연 자기들은 어쩔 수 없는, 주체할 수 없는 이 순간 주님의 죽으신 그 몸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이미 다 알면서 이 죽음이, 이 시신이 이 희생 제물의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알면서 보고 있는데 우리도 엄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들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본문 이 일곱 절의 말씀, 우리들도 엄숙해야 합니다. 이 말씀 앞에 아리마대 출신 요셉이 십자가에서 내려 세모파로 싼, 세마포로 싼 그 죽음의 시체, 예수의 시체, 온 인류의 죄의 대가로 치러진 희생 제물의 죽음, 하나님 아들의 죽은 몸이요 어린 희생양의 죽은 양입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갈릴리 여인들은 바로 그 희생 제물 앞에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보다 더 엄숙하고 경건해야 한 순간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에 사는, 오늘 이 본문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은 이미 아는 자로서 이 죽음과 그 시신, 그 몸이 내 죄를 포함 온 인류의 죄값으로 치루어진 제사, 그 제물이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 말씀을 대해야 할 것입니다. 나로 인해 또 나를 위해 이렇게 처참한 죽음을 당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몸 앞에 우리도 입을 열 수가 없습니다.
요셉도 여인들도 도무지 입을 열지 않으며 그저 예수의 몸을 장사 지냅니다. 그들은 침묵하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아무 말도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이미 그 전에 있었습니다. 그 전에 시작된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그때가 언제일까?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온 힘을 다해서 기도하신 후에 자기를 잡으러 온 무리들에게 잡혀서 갈, 잡혀가시면서 끌려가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침묵을 하셨습니다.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때입니다. 이 하나님의 침묵이 대제사장 앞에 끌려가고 빌라도 앞에 끌려가고 헤롯 앞에 갔다가 다시 빌라도 앞에 끌려다니시는 동안 하나님은 계속 침묵하십니다. 십자가형이 정해지고 조롱받으시고 비방, 비방당할 때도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골고다까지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동안에도, 십자가에 달려서 울부짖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침묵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침묵의 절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침묵의 절정이 예수님의 숨이 계셨던 마지막 세 시간, 그 어둠의 시간이었습니다. 자기 독생자 아들이 모든 일을 다 감당하고 숨을 마치는 순간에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성전의 휘장을 찢으시면서 침묵을 깨신 것입니다. 침묵을 깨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오늘의 본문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사람을 쓰십니다. 그들을 통해 자기 아들의 장사를 지내게 합니다. 마무리 짓고 시작하자는 것이 아니라 벌써 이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함입니다. 그 새로운 시작에 아리마대 요셉과 갈릴리에서부터 온 여자들이 쓰임을 받습니다. 생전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열한 제자들은 거기에 없습니다. 이때만은 열한 제자들보다 요셉과 여인들의 믿음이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침묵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첫 장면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새 복음의 시대를 알리는 새 시작을 우리들에게 표현해 줍니다. 거기 첫 장면이 무엇입니까? 사가랴라는 한 제사장이 자기가 맡은 직무대로 성전 안에 들어가서 분향하며 기도할 때 주의 사자, 즉 천사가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그가 전하는 말이 나이 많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을 통해 아들 요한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가장 놀라운 것은 주의 천사가 왔다는 것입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주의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왔다는 얘기입니다. 사백 년 동안 말씀 없으셨던, 침묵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드디어 깨어지기 시작했다는 것, 터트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의로운 자에게. 이 두 사람이, 즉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거기에 하나님이 침묵을 깨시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를 안 짓는 사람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의롭게 받으실 만하다는 것이에요. 그 증거가 뭐냐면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바리새인처럼 율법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 하나님의 뜻대로 알고자 갈등하면서 몸부림치면서 말씀에 충실하고 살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침묵을 깨뜨렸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의 사백 년의 침묵이 깨지는 현상은 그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거의 육 개월 후에 또 천사가 나타납니다. 가브리엘에 대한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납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그리고 그 아들 예수를 성령으로 잉태한 것을 알려줍니다. 마리아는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니라. 하나님이 사백 년 동안의 침묵 기간을 깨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이 왔지만 그 말씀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성령도 주셨습니다. 이 성령은 가장 받기에 합당한 깨끗하고 순결한 마리아에게 그 몸을 파고들었습니다. 예수를 잉태하기까지 이것이 하나님이 침묵을 깼다는 증거입니다. 말씀을 주고 성령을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납니다. 아기로 태어났는데 부모가 정결 예식을 하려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이 아기를 나타내려고 들고 갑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이 시작을 위해서 준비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시므온이란 자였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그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사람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말씀의 성취를 바라고 사모하고 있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성령이 함께 계셨다고 했습니다. 사가랴에게 나타난 침묵을 깬 그 말씀, 마리아에게 임한 놀라운 역사의 성령이 또한 함께 이 사백 년 침묵을 깨뜨리는 그 순간에 그를 준비시켜 놓아서 아기 예수가 그 앞에 나타나는 순간 이 아기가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고 구세주임을 그가 선포하고 찬양하고 축복하고 새 시대를 선포하는 그 장면이 누가복음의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을 깨시고 새 시작을 여실 때 이러한 준비된 사람들, 경건한 사람들, 기다림이 있는 사람들, 말씀의 성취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사람, 경외하는 사람들, 순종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침묵을 깨고 말씀이 왔고 또한 그들에게는, 그들에게는 성령이 함께 강하게 그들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침묵을 깨고 새 시작을 여실 때 나타난 일들입니다. 십자가의 사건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셨습니다. 그것을 깨고 일을 시작하십니다. 똑같은 일이, 흡사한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누구를 쓰십니까? 요셉을 씁니다. 요셉은 누구입니까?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더라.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아들의 고난과 죽음 동안 침묵하셨지만 그 아들 독생자가 맡겨준 일을 온전히 다 감당하는 순간 성전 휘장을 찢으시며 침묵을 깨시고 자기 아들 장사 지내는 일을 통하여 새로운 시작을 이미 시작하셨습니다. 사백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침묵을 깨고 복음의 시대를 시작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동안의 침묵을 깨고 또 놀라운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내는 것은 새 시작입니다. 우리들은 할 말을 잃고 침묵할 수밖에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새 일을 시작하고 계셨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을 생각해 봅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은 마치 구약 성경에 있는 멜기세덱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멜기세덱도 또 여기 나타난 아리마대 요셉도 전혀 언급이 없다가 이 중요한 시간에 그 중요한 일을 감당해서 나타나고는 그 후에는 더 이상 말이 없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요셉의 출신 지역, 지역을 아리마대라는 유대인의 동네라고 누가가 밝힌 이유는 요셉이란 이름의 많은 사람들, 그것 외에도 공회원 또 정확한 출신을 이야기함으로 누구인지를 알 수 있게 한 그런 목적도 있겠지만 누가가 여기서 특별히 유대인으로 밝힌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유대인임을 밝힐 때 꼭 두 가지 경우입니다. 한 가지 경우는 정말로 경건한 사람이라는 표현할 때 유대인을 밝힙니다. 바로 사가랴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또 유대인을 밝힐 때는 대부분 지도자들의 경우에 겉으로만 경건한 모양을 가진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유대인을 밝힙니다. 여기에서 아리마대 동네라는 유대 땅 출신의 요셉이라고 밝힌 것은 바로 이자가 경건한 사람이었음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선했고 의로웠고 경건한 요셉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는 그 삼 년 동안에는 스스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나타나서 밝히지 않았습니다. 침묵하였습니다. 감추어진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도 자신의 침묵을 깬 적이 있습니다. 모든 공회 의원들이 예수를 죽이고자 할 때 거기에 반대하고 그와 함께 서지 않았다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것이 요셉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금 전에 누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그들이 예수를 죄인으로 정죄하고 빌라도로 끌고 갈 때 모든 공회 의원들은 거기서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요셉은 거기에 초청받지 않았거나 또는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자 이렇게 나서게 된 것입니다. 무엇이 이 사람을 이토록 이제 나타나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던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기다리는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찾으려고 애를 씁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린다는 것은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를 바라는 자입니다. 말씀의 성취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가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의 기적의 이야기, 메시아의 이야기 소문으로 듣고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니고데모처럼 사람들 몰래 밤에 예수님께 찾아가서 그분이 정말 메시아인가 확인해 볼 수도 있지만 여기 요셉은 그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자기가 침묵을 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사역 삼 년 동안 그는 구약의 말씀들을, 메시아에 관한 말씀들을, 이스라엘의 구세주에 관한 말씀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가지고 다시 보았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부정하고 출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틀렸다고 얘기하지만 거기에 조금도 휩쓸리지 않고 소문에 들리는 이 예수라는 사람, 그분의 하시는 가르침과 그분의 행적을 구약 성경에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가운데서 밝히려며 살펴보려고 끙끙대고 애쓰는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그를 도우신 것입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의 죽음을 보게 되었을 때 비록 이 죽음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는 더 이상 침묵할 수만 없었습니다. 제가 왜 요셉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고 말을 합니까? 제 상상입니까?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뜨리고 새 일을 시작할 때 거기에 쓰임받은 자들이 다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신약의 새 시대를 열 때 사백 년 동안의 침묵을 깨고 말씀이 왔습니다. 그 말씀을 능히 받을 만큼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줌으로 침묵이 깨어졌습니다. 사백 년 동안 침묵을 깨고 하나님의 말씀이 오면서 성령이 능히 안에서 역사할 만큼 깨끗하고 순결한 마리아에게 성령은 파고들어서 예수님이 잉태되셨습니다. 사백 년 동안의 침묵을 깨고 말씀과 성령이 찾아와서 역사할 때 말씀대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으며 성령이 그 위에 머물렀던 시므온 선지자는 자신 앞에 나타난 아기 예수를 메시아 구세주로 확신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새 시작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사가랴, 마리아, 시므온처럼 아리마대 요셉도 선하고 의롭고 경건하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동안 나타나며 예수 제자로 살진 않았지만 그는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씨름하고 확인하는 가운데서 예수 죽음 앞에서 드디어 자신의 확신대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것을 행함으로 보인 것입니다. 신명기에 기록된 유대법을 따르면 사람의 시체를 만지게 되면 칠 일 동안 부정합니다. 그 법대로 한다면 예수님의 시체를 내려 세마포로 싼 요셉은 이번 유월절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비록 유월절 절기를 자기가 지키지 못하게 될지라도 예수님의 죽음을 거룩하게 하도록 그 시신을 장사 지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의로움, 의라는 것이었어요. 단순히 바리새인처럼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선택, 이 요셉을 선택하심은 정말로 또한 완벽합니다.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감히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할 만한 위치에 요셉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고 거기에는 자기 가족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새 돌 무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들의 죽음의 몸은 안식일 전까지 얼마 남지 않은 짧은 시간에도 하나님의 법대로 거룩하게 장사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리마대 요셉의 삶은 지금부터 새롭게 정리되고 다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는 로마 식민지 하에 있는 유대인의 정치였어요. 정치인이었습니다. 아마 이번 행위로 유대 공회 의원들에게는 따돌림 당할 것입니다. 그의 정치인으로서의 삶은 포기되어야 할지 모릅니다. 그에게 자기 소유의 돌로 판 무덤이 있었다면 그는 부자였을 것입니다. 아무리 그가 선하고 의로운 자라 했을지라도 의로움과 부는 갈등을 초래합니다. 그것도 정리해야 합니다. 이제는 말씀과 성령이 이끄는 대로 살 수밖에 없는 요셉입니다. 그가 바라던 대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에게 놀라운 부활을 보여주시며 그가 더욱 확신에 찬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누가는 이 이야기에서 애통한 죽음 앞에 입을 열지 못하고 침묵하고 있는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여자들에 대해서도 짧게 언급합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이 여인들은 누가가 기록한 것을 보면 아리마대 요셉과는 너무나도 여러 면에서 대조적입니다. 요셉은 아리마대라는 유대 성읍 도시의 출신의 남자이고 이 여인들은 갈릴리라는 시골 출신의 여자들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산헤드린 공회위원회 정치인입니다. 이 여인들은 모든 삶을 예수님께만 맡기고 공개하며 따랐던 자들입니다. 요셉은 부자였을 수 있지만 이 여인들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누가가 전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비록 남자가 아니라 여자지만, 공회원도 아니고 직업도 없지만, 비록 부자가 아니라고 가난하지만, 비록 도시 사람이 아니라 촌 사람이지만, 그런 자들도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고 새롭게 여시는 시작에 능히 쓰임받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보게 하는 것입니다. 미약해 보이는 이 여인들이지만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그저 눈으로 확인해보고 혹 자기들이 더 할 수 있는 것이 있는지 향품과 향유를 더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여인들이지만 바로 이 여인들의 그 행위가 복음의 역사에 나타난 그 질 중에 얼마나 귀중한 증인이 되었는지를 저와 여러분 우리들은 잘 압니다. 이 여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부활의 빈 무덤이, 무덤이 잘못 알거나 꾸며내거나 착각된 빈 무덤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들에게 증거해 줍니다. 또한 이 부활의 사실을 예수님은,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서 전하는 증인들이 다 되었습니다. 그 제자들은 지금 이 현장에는 나타나 있지도 않습니다. 한때 삶을 다 버리고 쫓았던 열한 명의 제자들, 예수님의 시신을 거둘 생각하지 못합니다. 나타나지도 않았고 어디선가 침묵의 시간을 갖고 있지만 이 여인들은 요셉과 마찬가지로 죽으신 예수님의 몸에 자기 최고의 경외를 끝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의 정의는 지금도 예수님의 죽으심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거는 것입니다. 나의 최고의 정성, 나의 최고의 모든 것, 삶의 모든 것을 예수님의 죽음에 거는 것이 우리 믿음입니다. 바로 그것을 하고 있는 요셉과 여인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죽으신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죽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우리 믿음을 결정합니다. 요셉이나 이 여인들이 자신의 죄의 대가나 온 인류의 죄의 대가로 지불된 예수님의 몸이라고 알지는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피 흘리고 상처투성이고 차가워진 그 몸을 십자가에 내리며 세마포로 싸고 돌무덤에 누이면서 자기들의 최고의 정성, 최고의 경외함을 그 죽음에, 죽은 몸에 희생 제물로 표현된 그 희생 제물에게 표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보일 수 있는 최고의 믿음을 실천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쓰셔서 출발된 새 시작을 이미 시작하신 것입니다. 세상이 마지막 같다 하여도 믿음은 끝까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순간만큼은 갈릴리 여인들의 믿음이 열한 제자들의 믿음보다 훨씬 더 칭찬받을 만합니다. 다 할 수 없어도, 침묵밖에 할 수 없는 것 같아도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그 믿음을 나타내 보이며 끝까지 예수님 편에 서 있으면 됩니다. 자기 편이 아니에요. 예수님 편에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성령에 붙들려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 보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로 새 출발을 이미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었어요. 죽으셨습니다. 내 죄와 우리들의 죄를 그것 때문에 그것을 위하여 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희생 제물로 죽었습니다. 또 하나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은 죽으신 예수님은 반드시 묻혔습니다. 무덤에 갇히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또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은 예수님의 죽음을 바르게 아는 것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 죄값의 희생 제사의 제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만약 안다고 한다면 우리도 요셉처럼 내 명예나 재물의 부까지도 예수를 위하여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더욱이 형식적인 믿음은 아예 일찍부터 버려야 합니다. 또한 갈릴리에서부터 쫓은 여인들처럼 침묵할 수밖에 없을 때라도 항상 예수 편에 끝까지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은 자기 편에 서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도 예수 편에 서야 합니다. 말씀과 성령이 인도하는 믿음의 여정을 꾸준히 전진하며 처음이시요 마지막인 오직 예수 편에 항상.